USKN 방송의 Inside USA 그 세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 첫 번째 long weekend였죠. 지난 마틴 루터 킹 데이 연휴 기간 전국 곳곳에서는 총격 사건이 잇따라 무고한 희생자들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중부 미주리주 캔사스시티의 한 나이트클럽입니다. 지난 19일 밤 총격 사건이 벌어져 2명이 사망하고 무려 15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날 사건은 밤 11시 30분경 일어났습니다. 이날은 전날 NFL 미프로 풋볼 아메리칸 컨퍼런스 결승에서 캔사스시티 치프스가 테네시주 타이탄스를 꺾고 50년 만에 슈퍼볼에 진출하자 광란의 분위기 속에 축하 파티가 벌어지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자, 총격범이 이때 클럽에 들어가려고 줄을 선 고객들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난사한 것입니다. 경찰의 신고를 받고 출동했을 때는 이미 남성과 여성 1명 등 2명이 숨진 뒤였습니다. 부상자도 15명이 발생했고 이 중 3명은 중태입니다. 총격 용의자는 클럽 보안 요원의 대응 사격에 사망했습니다.